심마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 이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마음을 느껴주는 거, 제대로 느껴주는 거, 어, 좀 더 상세하고 디테일하게 느껴주는 거, 이게 왜 필요하고 중요한지 이 부분을 좀 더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뭐 우리가 현실에서 마음이 올라오면 그 마음을 어, 인식하고 느껴주게 되죠. 열등감이 올라오면 열등감으로 인식해서 느껴주고, 수치심이 올라오면 수치심으로 인식해서 느껴주고, 두려움이 올라오면 두려움으로 인식해서 느껴주고, 이렇게 제대로 느껴주면 어, 비워내지죠. 근데 좀 더 디테일하게 내가 어떤 마음이 올라왔는지, 이 마음은 왜 올라왔는지 이걸 제대로 인식해 줄 때 어, 좀 더 마음이 빨리 비워질 수 있는 거죠. 어, 왜냐하면 마음 파동이 같은 마음일지라도 살짝씩 다를 수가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수치심을 인식하고 느껴줄 때, 우리가 수치심을 느끼는 데에는 한 가지의 상황만 있지는 않아요. 그렇죠? 여러 상황이 존재하거든요. 뭐 예를 들면 버림받을 때 혹은 거절당할 때 나는 수치심을 느낄 수 있고, 혹은 내가 어떤 상황에서 실수를 할 때 수치심을 느낄 수 있고, 또 혹은 어, 내가 남들보다 부족하다고 느낄 때 수치심을 느낄 수 있고, 또 혹은 성적 수치심 또한 느낄 수가 있죠. 이렇게 상황에 따른 수치심이 존재하고 이 마음은 조금씩 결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당연히 수치심이 올라왔을 때 수치심으로 느끼, 인식해서 느끼면 비워내지지만, 이 수치심이 왜 올라왔는지, 어떤 상황에 의해서 생긴 마음인지를 인식해서 느껴주면 좀 더 빠르게 비워낼 수가 있는 거죠. 원리 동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마음은 부딪힘에 의해서 올라오고 그 마음을 봐주지 않을 때 저장이 일어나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면, 어떤 부딪힘이 없다면 마음도 일으켜지지 않아요. 뭐 사건이라던가 상황이라던가 환경 혹은 사람 혹은 내 생각에 의해서 부딪혀지고 그런 마음이 일어나고 그걸 봐주지 않을 때 저장이 일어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을 바라볼 때 이 마음을 한 면이 아니라 전체적인 양면으로 볼 필요가 있는 거죠. 부딪혀지는 뭐 상황이나 사건이나 사람이나 생각과 내 마음, 요 두 개를 같이 인식할 때 이 마음이 드러나는 거죠. 이게 왜 필요하냐면요. 어, 만약에 수치심의 마음이 얕게 저장되어 있는 경우는 뭐 그냥 수치심으로 느껴서 비워내도 쉽게 비워낼 수가 있죠. 근데 만약에 깊은 무의식 안에 저장, 저장되어 있는 마음 에너지인 그 수치심을 인식한다고 칠 때 이 마음이 잘 드러나지 않거든요. 그냥 살짝만 드러나도 우리는 그 속에서 그냥 괴로움을 느끼고 수치심을 느끼지만, 이 마음을 아무리 내가 수치로 느껴서 비워내도 깊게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인식해서 완전히 드러나기 전에는 이 마음을 제대로 비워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완전히 이 마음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 마음이 저장되게 된 상황, 이게 무슨 파동에 의해서 부딪혀지고 저장됐는지 그 마음을 인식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이 수치심의 마음이 거절당해서 일으켜진 마음인지, 혹은 뭔가 내가 부족하다고 느껴서 일으켜진 마음인지, 아니면 뭔가 성에 의해서 일으켜진 마음인지, 이런 어떤 마음에 의해서 어떤 상황에 의해서 이게 일으켜진 마음인지를 인식할 때, 이 두 마음을 인식할 때 드러나지는 거거든요. 이 드러나져야 이 마음을 느껴줄 때 비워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마음은 어떤 짝꿍을 이루고 있는 거죠. 뭐 미워하는 마음과 미움받은 마음, 수치당한 마음과 수치 주는 마음, 뭐 무시하는 마음과 무시당한 마음, 이렇게 짝꿍을 이루고 있는데 이 짝꿍도 상황이 저장되어 있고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를 인식하면서 느껴줄 때 그 저장되어 있던 그 뿌리 깊게 저장되어 있던 마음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음을 인식해서 비워낼 때 점점 깊은 무의식으로 들어갈수록 디테일하고 섬세하게 인식할수록 그 마음을 제대로 들어 올려서 비워낼 수가 있는 거죠. 어, 태아기의 마음 같은 경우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깊게 저장이 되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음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수행을 하기 시작하면요, 어떤 순간 건드려질 때가 있어요. 건드려져서 이 마음이 올라오는데 이 올라올 때 이게 제대로 다 올라오지 않아요. 우리 마음의 바탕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올라오다 걸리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그냥 어떻게 보면 빙산의 일각만을 인식하면서 그걸 느껴서 비워내죠. 아무리 비워내도 잘 비워내지지 않아요. 그래서 태아기의 마음에 딱 접근했을 때, 그래서 태아기의 마음이 올라왔을 때 이걸 태아기의 마음으로 어떤 상황으로 인식을 하지 못한 경우 정말 이 마음을 비워내기란 너무너무 힘들고 진짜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마음에 대해서 상세하게 인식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이 마음이 부딪혀진 그런 상황에 대해서, 생성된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어, 제대로 알 필요가 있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어, 제 태아기를 들여다보면 제 안에는 쓸모없다 느끼는 마음이 정말 크게 존재해요. 근데 이 쓸모없다 느꼈던 마음의 이유는, 이 마음이 일으켜진 데에는 이유가 있죠. 원인이 있죠. 저희 어머님이 저를 가지셨을 때 지속적으로 아들이어야 되는데 아들이 아니면 어떡하지를 정말 걱정 근심을 많이 하셨어요. 근데 저는 여자아이고, 그러니까 제 안에는 정말 쓸모없다고 느꼈던 마음이 세게 일으켜질 수밖에 없는 거죠. 어머님이 걱정 근심하면서 아들이어야 되는데 아들이어야 되는데를 수도 없이 느낄 때마다 저는 그 마음 파동이 계속 건드려진 거죠. 쓸모없는, 아, 내가 아들이 아니니까 쓸모없구나. 어머님이 걱정 근심할 때마다 쓸모없다 여기는 마음을 지속적으로 느낀 거죠. 그러면 여기서 제가 쓸모없다 느끼는 마음을 이렇게 계속 느끼면서 비워내는 것보다 내가 이 쓸모없다 느꼈던 이 마음이 일으켜지게 된 배경인 엄마 마음, 아들이어야 되는데, 아들이어야 되는데 이 마음을 같이 느껴주는 거죠. 엄마가 아들이어야 되는데 계속 걱정 근심할 때마다 내가 그 마음을 지속적으로 제가 느껴줄 때마다 쓸모없는 마음은 점점 점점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두 마음을 같이 비워내는 거죠. 이게 드러나야 되거든요. 묻혀 있어요. 이게 완전히 드러나지 않아요. 제대로 인식해서 들어 올리기 전에는 이 마음이 드러나지 않아요. 태아기의 마음은 바탕이기 때문에 완전히 깊게 저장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마음을 들어 올리기 위해서 내가 그냥 쓸모없는 마음만을 계속 느끼면서 비워내기에는 한정이 없죠. 왜냐하면 어떤 상황이나 사건 속에서 내가 그 마음이 건드려질 때 쓸모없는 마음이 올라오죠. 태아기에 쓸모없는 마음이 올라오죠. 그리고 제가 그걸 아, 태아기에 쓸모없는 마음이야 라고 인식하면서 쓸모없는 마음을 느껴도 그 일으켜져서 올라온 그 마음 파동까지만 인식해서 비워낼 수 있지, 그 깊게 저장되어 있는 태아기의 마음을 제대로 들어올릴 수는 없는 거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죠. 이때 제가 이 쓸모없는 마음이 일으켜지면서 저장되게 된 그 배경, 사건 배경이죠. 부딪힘이 있었던 그 사건, 상황, 배경, 이걸 인식하면서 느껴줄 때 같이 느껴줄 때 이 마음이 서서히 드러나면서 같이 올라오게 되거든요. 그럴 때 이걸 비워낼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진짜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을 들여다보면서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저희 어머님이 아들을 원하면서 아들이어야 돼, 아들이어야 돼. 얼마나 여자를 쓸모없게 여겼으면 그렇게 아들을 원했을까? 당신 마음이거든요. 당신 자신을, 당신의 여자를 정말 쓸모없게 여긴 거거든요. 이 안에는, 이 태아기의 마음 안에는 그냥 어머니의 조상 파동이 그대로 들어있는 거예요. 그걸 인식할 수 있어요. 마음을 정말 디테일하게 들여다볼 때 그냥 나를 알 수가 있죠. 나의 조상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 마음을 제대로 들어올려서 비워낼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을 느낄 때 그냥 단순하게 뭐 수치심이면 수치심, 열등감이면 열등감, 뭐 두려움이면 두려움, 이렇게 하나의 마음만을 느끼는 게 아니라 이 마음이 생성되게 된 어떤 부딪힘에 의해서 이 마음이 생성됐는지를 인식해서 양면의 마음을 느껴서 디테일하게 인식할 때 우리는 하나의 마음을 아는 게 아니라 그냥 나를 알게 되고 조상을 알게 되고 조상의 삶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음 디테일하게 느껴주고 섬세하게 알아차려 주는 거, 그리고 마음 느끼는 연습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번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